북한도 거의 사람 생체, 뭐 인체를 다루는 직업이니까 거의 신성하게는 여겨요.
예.
어떤 음, 그 대학 그 리, 여기서 여기 말하면 limit라는 거. 얘네는 어느 학교에 의대 한 명이다. 어느 학교에 약대 한 명이 거의 천 명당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아. 아, 그렇게 얼마 안 되는 거예요?
그렇죠. 그렇게 희소 가치가 있어요.
예.
여기는 인턴 레지던트제가 있는데 북한은 그게 없어요.
예.
의대에 그게 없고 이게 만약에 육 년이면 육 학년에 육 개월은 전공 실습 나가요.
예. 음.
어, 나가서 그 현장에서 육 개월 동안을 살거든요.
예.
북한의 의학교육은 러시아를 벤치마킹 했거든요.
아.
근데 러시아는 어디 걸 벤치마킹 했나? 독일을 벤치마킹 했어요.
예.
근데 저 국정가격, 국정가격이라 하거든요.
예. 예.
근데 그게 이제 그 국정가격으로 따지면 정말 쌀 일 킬로그램 가격도 안 돼요.
예.
그렇지만은 쌀 일 킬로그램 국정가격은 또 어마어마해요.
아.
어, 그러니까 쌀 일 킬로그램 북한에서 옛날에 그게 그 저 뭐야 화폐 개혁 이전에는 어, 사회주의 우월성을 선전하느라고 국가가 농민들한테서 쌀을 일 킬로그램당 팔 전에 사서 배급하는 건 일 킬로그램당 육 전에 준다.
개혁, 예. 저는 예. 예. 음.
그러니까 팔 전, 육 전 이랬다니까요.
네.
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대학교는 한 이백 원, 삼백 원이 그 수입이었는데 그러면 몇백 킬로를 사지 않아요.
네. 아, 그런 의미로.
음. 음, 그런 의미에서 그게, 예, 월급이 그치 작은 숫자가 아니다.
지금 네. 시장 가격으로 따졌을